지식재산권 중 내가 판매하는 제품 또는 제공하는 서비스의 명칭에 대한 권리를 확보하는 것이 상표권이고, 물품의 디자인이나 앱에 구현하는 화상 디자인 등 디자인에 대한 권리를 확보하는 것이 디자인권인데요. 그럼 상표권 및 디자인권의 보호 전략에 대해 간단히 알아볼까요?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 우리나라를 포함한 대부분의 국가에서 지식재산권은 먼저 출원 신청한 사람에게 권리가 주어지는 선출원주의라는 제도를 채택하고 있기 때문에 나의 권리를 보호받기 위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상표 또는 디자인을 출원하는 것이 필요하답니다. 그럼 상표는 왜 등록받아야 할까요? 열정감자가 청년 장사꾼이 된 사연, 고봉김밥이 고봉민 김밥이 된 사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상표를 등록받지 않고 사업을 진행하는 경우 내가 사용하고 있는 상표와 동일 또는 유사한 상표를 등록받은 사람이 나에게 상표를 사용하지 말라고 요구를 한다면 나는 사용하던 상표를 바꿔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사업 진행 시 상표권 등록을 미리 받아놓으면 사업 확장의 기회, 즉 프랜차이즈 사업을 하게 된다거나 홈쇼핑 입점, 백화점 매장 입점 등의 기회가 왔을 때 순조롭게 진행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 준비된 자에게 기회가 온다는 말 알고 계시죠? 그런데 저는 이미 상호 등록을 했는데 상표권 등록을 별도로 해야 하나요? 상호는 원칙적으로 회사의 명칭이고 상표는 상품 또는 서비스의 출처를 표시해주는 명칭으로 법적으로 엄연히 다른 개념입니다. 따라서 사업자 등록을 내고 상호 등록을 했다고 하더라도 이와 별개로 내가 판매하는 제품 또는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업의 명칭에 대한 상표 등록을 반드시 받으셔야 합니다. 상표 등록까지는 얼마나 걸리나요? 상표는 출원 신청 후 일 년 이상의 심사 과정을 거쳐 약 일 년 육 개월 정도 후에 최종 등록을 받게 됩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죠? 따라서 미리미리 상표 등록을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내가 등록받고자 하는 상표명과 동일 또는 유사한 상표가 이미 존재하고 있는 경우에는 상표가 등록이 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그럼 동일 또는 유사한 상표가 있는지 어떻게 확인하냐고요? 특허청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검색 사이트가 있답니다. 인터넷에 키프리스를 검색해보세요. 디자인권을 등록하면 어떤 것을 보호받을 수 있나요? 기본적으로 물품의 외관을 보호받을 수 있고 화상 디자인, 글자체 디자인 등에 대해서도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디자인 출원할 때 어떤 것을 가장 주의해야 할까요? 디자인은 원칙적으로 디자인이 공개되기 전에 출원 신청을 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공개 후 일 년 이내에는 공개 시점을 입증하는 자료와 함께 출원이 가능한 방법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도 디자인이 공개되기 전에 출원을 하는 것이 안전하겠죠? 또한 디자인은 보호받고자 하는 대상에 따라 부분 디자인, 유사 디자인, 한 벌 물품 디자인, 동적 디자인 등 다양한 방식으로 출원하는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상표 디자인을 등록받으면 해외에서도 모두 제 권리로 인정받을 수 있는 건가요? 아닙니다. 상표 디자인을 포함한 모든 지식재산권은 등록된 국가에서만 권리가 인정되기 때문에 해외 진출을 예정하고 계시는 분들은 반드시 진출하고자 하는 국가에 별도로 등록을 받으셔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지금까지 상표 디자인의 권리화 및 보호 전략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는데요. IP 디딤돌 프로그램 IP 창업스쿨에서 제공하는 교육을 신청해 주시면 더욱 상세하고 도움이 되는 내용을 들으실 수 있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